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어, 물질의 이중성 삼 점짜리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그림 가는 입자 에이비가 각각 V와 이, 루트 이브이의 속력으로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나는 에이비 물질파 파장 람다와 운동에너지를 나타낸 것입니다. 자, 일 번에 A가 얼마로 가냐면 V로 가요. 이거 질량 모르네요. 그쵸? 그럼 이거를 엠에이라고 할게요. B는 엠비라고 하고요. 얼마로 가냐면 루트 이 브이로 간대요. 그랬을 때 람다와 최대 운동에너지 관계 그래프가 나본 것 같아요. 영 람다, 여기가 이 람다 제로, 람다 제로 이렇게 있고, 여기가 A, 여기가 기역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 제로, 이 제로로 되어 있고 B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기역, 요거를 찾는 겁니다. 기역, 에너지값, 최대 운동 에너지값. 자, 그러면 어, 운동량과 운동에너지의 관계요. 운동에너지는 질량의 요 관계란 말이에요. 이걸 써야 돼요. 그쵸? 자, 그럼 이제 A와 B 운동량부터 계산해 봅시다. A, P, A는 얼마 나오죠? P, A는 M A, 람다분의 H니까, 람다분의 H니까 A는 이 람다 제로, 이 람다 제로 이렇게 나와요. 그쵸? 피 비는요, 람다분의 H니까 람다 제로분의 H 나와요. 됐죠? 그럼 이게 뭐예요? 이게 피비예요. 따라서 피에이는 이분의 일 피비와 같아요. 됐죠? 자, 이 관계에다가 이제 집어넣읍시다. 피에이는 엠에이 곱하기 V는 이분의 일, 피비는 엠비 곱하기 루트 이 V, V는 없어지고, 따라서 엠에이는 이분의 루트 이 엠비라는 얘기예요.
그쵸? 근데 B의 운동에너지는 주어졌어요. E, K, B의 운동에너지는 이 제로라고 했고, 이거는 두 배 엠비의 질량 분의 B의 운동량의 제곱이죠. 피비의 제곱, 요거란 말이에요. 그쵸? 피비는 바로 요거였고, 되었어요? 즉, 요 관계를 또 이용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E, K, A 이거를 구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두 배 엠에이분의 피에이의 제곱이거든요. 자, 엠에이가 뭐예요? 요거죠. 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 엠비, 피에이는 뭐예요? 요거죠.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피비의 제곱이에요. 그쵸? 자, 요거는 요거, 요거 약분돼서 이 되죠. 그러면 이 루트 이분의 일 곱하기 이엠비분의 피비의 제곱이에요. 이게 뭐였어요? 이게 바로 이 제로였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 루트 이분의 이 제로예요. 유리화시키면은 사분의 루트 이, 이 제로 되겠죠. 자, 찾아보세요. 네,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이요. 그림은 전자현미경 X의 구조와 X를 이용하여 관찰한 머리카락 표면의 입체 구조를 나타낸 것인데, 표는 X에서 시료를 관찰할 때 사용하는 전자의 운동에너지와 물질파 파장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자, 기역 X는 주사전자현미경 표면이니까 맞죠? 예, 전자총에서의 가속전압은 이에서가 일에서보다 크다. 전자총에서의 가속전압은 이에서가 일에서보다 크다. 즉 에너지가 많냐 이거예요. 이게 아 이건 또 원래 정확히 따지면 이 선택지 니은은 물리 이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냥 직관적으로 이해하세요. 그냥 전자총에서의 가속 전압이 크다는 얘기는 에너지가 클 거 아니에요? 에너지가 크니까 상대적으로 운동에너지도 커지겠죠. 그쵸? 운동에너지 큰 거 누구예요? 이지요? 그럼 이가 일에서보다 크다? 맞았습니다. 정확하게 이걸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무튼 그냥 넘어가세요. 디귿 동그라미 기역은 루트 이분의 일 람다 제로냐.
동그라미 기역은 루트 이분의 일 람다 제로냐? 어, 파장과 운동에너지의 관계네요. 자, 이거는 이거 하면 되잖아요. 여기서 나오죠? 공이 번. 람다는 P분의 H고 이거는 엠브이분의 H고. 자, P는 그럼 뭐예요? 이엠 이케이를 루트 씌운 거죠? 루트 이엠 이케이분의 H고. 자, 그럼 운동에너지와 파장과의 관계 해보세요. 운동에너지가 이거예요. 이 기역은 그러면 요게 두 배 이 제로니까 루트 이분의 일 람다 제로가 되겠죠? 네, 맞았네요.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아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표는 입자 에이비씨의 운동에너지와 속력을 나타낸 것이고 물질파의 파장은 A와 C가 같답니다. 공삼 번에요. 람다 A와 람다 C가 같아요. 이 얘기는 피에이와 피씨가 같다는 얘기죠. 운동량이. 그쵸? 됐죠? 그 다음에 운동에너지가 주어졌어요. 그러면 뭘 할 수가 있어요? 어, 질량을 할 수가 있겠죠. 왜요? 자, 이 K, A가 얼마라고 그랬냐면 표에서 이 제로라고 그랬어요. 이거는 두 배의 엠에이 분의 피에이의 제곱이에요. 그 다음에 이 케이 씨가 얼마라고 그랬냐면 네 배의 이 제로인데 이거는 두 배의 엠씨분의 피씨의 제곱이에요. 근데 A와, 아, 피에이와 피씨가 같다 그랬잖아요. 그쵸? 자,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네 배 곱하기 두 배 엠에이분의 피에이의 제곱이 이엠씨분의 피씨의 제곱인데 이건 같으니까 없어지고 이, 이 없어지고, 따라서 엠에이는 네 배 엠씨라는 게 주어져요. 질량은 A가 C의 네 배 맞았네요. 기역. 자, 그럼 동그라미 기역 C의 운동에너지를 구하래요. 아, 속력을 구하래요. 그건 여기서 나오죠. 자, 니은 봅시다. 엠에이의 질량 곱하기 브이에이. 브이에이가 얼마냐면은 브이제로라 했어요. 요거는 엠씨의 질량 곱하기 브이씨예요. 근데 A가 네 배 엠씨라면서요. 요게 네 배 엠씨. 따라서 네 배 엠씨 곱하기 브이제로가 엠씨 곱하기 브이씨니까 없어지고, 따라서 브이씨는 네 배 브이제로 나와요.
동그라미 기역은 네 배의 브이 제로. 아, 니은은 틀렸네요. 그 다음에 물질파의 파장은 B와 C가 같냐? 물질파의 파장은 B와 C가 같냐? 아, C의 파장은 여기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피씨티가 피씨는 바로 뭐예요? M 곱하기 엠씨 곱하기 속력이 사 브이 제로. 이게 람다 C분의 H죠. 따라서 람다 C는 사 엠씨 브이 제로분의 H 나와요. 람다 C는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람다 B를 구해야 돼요. B. 음. 람다 B는 에너지에서 나오겠네요. 네. 이케이비는 두 배 엠비분의 뭐죠? H의, 아, 피비의 제곱이에요. 이게 얼마라 그랬냐면 피비가 운동에너지가 얼마죠? 이 두 배 이 제로. 그쵸? 자, 그런데 이 제로가 뭐였어요? 요거였어요, 요거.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두 배 이 제로니까 두 배 엠에이분의 피에이의 제곱. 요게 이엠비분의 피비의 제곱이에요. 피비는 뭐죠? 질량 엠비 곱하기 속력, B의 속력이 이 브이 제로. 요거예요. 피에이는 뭐였어요? 피에이는 엠에이 곱하기 속력이 브이 제로. 근데 엠에이가 사 엠씨라고 그랬죠? 사 엠씨 곱하기 브이 제로. 자, 이게 피에이예요. 그쵸? 자, 그럼 이제 집어넣을게요. 음, 계산하기 좋게 약분을 좀 시킬까요? 요거 없애고 이제 해봅시다. 두 배의 엠에이가 뭐예요? 네 배의 엠씨. 네 배의 엠씨 분의 피에이의 제곱. 요거 제곱이죠? 그러면은 십육 엠씨의 제곱 브이 제로의 제곱. 요거는 엠비분의 피비의 제곱이에요. 피비가 뭐예요? 요거죠? 엠비의 제곱 사 브이 제로의 제곱.
됐습니까? 자, 이거 하면은 사 나오죠. 이거 하면은 없어지죠. 그쵸? 엠씨 하나 없어지고요. 엠비 요거 하나 없어지고, 따라서 두 배 엠씨, 그 다음에 브이 제로의 제곱이 엠비 곱하기 브이 제로의 제곱, 이건 없어지죠? 따라서 엠비의 질량은 두 배 엠씨의 질량과 같다 나와요. 됐죠? 그럼 람다 C, 람다 B를 구할 수 있죠. 람다 B는 피비분의 피비분의 H인데 피비가 뭐예요? 요거죠, 요거. 요거. 엠비가 근데 뭐예요? 두 배 엠씨, 두 배 엠씨 곱하기 이브이 제로, 이브이 제로분의 H예요. 그럼 이거 뭐 하면은 뭐가 나와요? 사 엠씨 브이 제로분의 H예요. 람다 B의 파장은 람다 C의 파장과 동일하죠. 그쵸? 물질파의 파장은 B와 C가 같다. 디귿 맞았네요. 그럼 기역과 디귿이 맞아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그림은 이중슬릿을 향해 발사된 입자가 형광판에 밝고 어두운 간섭무늬를 만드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표는 입자 에이비 질량과 에이비가 만드는 간섭무늬에서 이웃한 밝은 무늬 사이의 간격을 나타낸 것입니다. 간격이 넓다는 얘기는요, 파장이 길어졌다는 얘기죠. 그쵸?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기역, 간섭무늬가 만들어지는 것은 파동성으로 설명할 수 있다. 맞았죠? 니은, 물질파의 파장은 B가 A보다 길다. 파장은요, 간섭무늬 동일하죠? 파장 동일합니다. 디귿, 속력은 B가 A의 두 배, 질량 보세요. B가 두 배 무겁죠? 그럼 A가 두 배 빨라야 되죠? 틀렸네요. 그럼 기역만 맞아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질의 이중성 삼 점짜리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